혹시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내에게 자연스럽게 다가가려고 하면 갑자기 바쁜 일이 생겼다며 자리를 피하는 상황, 그리고 분위기가 좋아져서 조금 더 가까워지려고 하면 아내가 몸을 움츠리며 거리를 두는 그런 순간들. 시니어들을 위한 의학상담실, 백세건강 상담실 이지혜입니다. 오늘 저희에게 육십구 세 김 선생님께서 이런 절실한 고민을 보내주셨습니다. 선생님, 결혼 삼십 년이 넘었는데 요즘 아내가 관계 자체를 완전히 피하려고 합니다. 제가 조금이라도 그런 의도를 보이기만 하면 아내는 이미 피곤하다고 하거나 몸이 아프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아내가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 수 있을까요? 정말 많은 시니어 부부들이 겪고 계시는 고민입니다. 사실 관계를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승부가 결정됩니다. 오늘은 이런 상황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사십 년 경력 비뇨의학과 전문의 이종훈입니다. 오늘은 아내가 관계를 피하는 근본적인 이유와 관계 전에 미리 준비해서 완전히 다른 반응을 이끌어내는 과학적인 방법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모든 내용은 의학계에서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종훈 교수님께 자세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아내가 관계를 피하는 진짜 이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십 대 이후 여성의 몸에는 세 가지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첫 번째는 호르몬 변화입니다. 폐경 전후로 에스트로겐이 절반 이하로 급격히 감소합니다. 이로 인해 질 점막이 얇아지고 건조해집니다. 그래서 오십 대 이후 여성이 육십팔 퍼센트가 신체 접촉 시 불편함을 경험합니다. 두 번째는 심리적 변화입니다. 자신의 몸에 대한 자신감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주름이 늘고 체형이 변하면서 남편에게 보이는 것 자체를 부담스러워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감각 변화입니다.
놀라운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면 폐경 후 여성의 피부 감각은 특정 부위에서 두 배 이상 증가합니다. 목, 어깨, 허리, 허벅지 안쪽입니다. 즉 여러분이 지금까지 무시했던 그 부위들이 이제는 가장 중요한 부위가 된 겁니다. 그렇다면 이 상황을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을까요? 제 상담실에 오셨던 육십칠 세 박 선생님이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결혼 사십 년 차였는데 최근 오 년간 아내분이 관계를 완전히 거부하셨다고 합니다. 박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아내가 저만 보면 몸을 움츠려요. 제가 무슨 나쁜 사람처럼. 그때 제가 박 선생님께 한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평소에 아내분과 어떤 스킨십을 하고 계신가요? 박 선생님은 당황하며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스킨십이요? 그냥 관계할 때만 만지는 거 아닌가요? 바로 이게 문제였습니다. 관계 전에 반드시 미리 해야 할 첫 번째는 일상의 자연스러운 터치입니다. 하루에 세 번의 비성적 터치가 관계에 대한 거부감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아침에 나갈 때 어깨를 살짝 감싸며 오늘도 고생 많이 해. 저녁에 설거지할 때 뒤에서 허리를 자연스럽게 감싸기. 잠자기 전 등을 부드럽게 쓰다듬어주기. 이런 터치들이 쌓이면 옥시토신이 분비됩니다. 옥시토신은 친밀감 호르몬으로 신뢰감과 안정감을 만들어냅니다. 오십 대 이후 여성의 뇌는 옥시토신에 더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박 선생님께 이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하루에 세 번 성적 의도가 전혀 없는 자연스러운 터치를 해보세요. 이 주일 후 박 선생님이 다시 오셨는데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아내가 제 손을 피하지 않아요. 오히려 먼저 다가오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 이것만으로는 오십 퍼센트밖에 모르는 겁니다. 관계 전에 넣어야 할 두 번째가 있습니다. 바로 구체적인 칭찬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예쁘다, 좋다 같은 막연한 칭찬만 합니다. 하지만 오십 대 이후 여성들은 자신의 몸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이때 구체적인 칭찬이 엄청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당신 목덜미가 정말 우아하네. 당신 손이 참 예쁘네. 당신 어깨 라인이 아름다워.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여성이 구체적인 칭찬을 들을 때 뇌의 쾌락 중추가 남성보다 세 배 더 활발하게 반응한다고 합니다. 여성의 뇌에서 성적 각성을 담당하는 부위는 언어 중추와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즉 여성은 듣는 것으로 흥분합니다. 박 선생님께 이 방법도 알려드렸습니다. 하루에 세 번 구체적으로 칭찬해 보세요. 한 달 후 박 선생님 부부가 함께 오셨습니다. 아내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남편이 요즘 이상해요. 그런데 좋은 쪽으로 이상해요. 어제는 제 목을 쓰다듬더니 목덜미가 정말 우아하다고 하는 거예요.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남편한테 설레더라고요. 놀라운 변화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아직도 가장 중요한 것이 남아 있습니다. 관계 전에 넣어야 할 세 번째, 이것이 모든 것을 바꿔놓는 핵심입니다. 바로 분위기 조성입니다. 아무리 좋은 터치와 칭찬을 해도 분위기가 받쳐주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침실이 아니라 주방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저녁 설거지를 함께 하면서 뒤에서 자연스럽게 허리를 감싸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성적인 의도가 없는 터치처럼 보여야 합니다. 그래야 경계심이 풀립니다. 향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후각은 뇌의 변연계, 감정을 담당하는 부위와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라벤더, 바닐라, 샌달우드 같은 향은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합니다. 양초 하나만 켜도 충분합니다. 조명을 낮춰주세요. 밝은 빛은 각성을 방해합니다. 여성은 자신의 몸이 보이는 것에 대해 남성보다 훨씬 더 많이 신경을 씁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어두운 조명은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실내 온도를 높여주세요. 실내 온도가 낮으면 몸이 긴장합니다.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 사이가 적당합니다. 따뜻한 환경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음악을 틀어놓으세요. 심장과 동기화되면서 자연스럽게 긴장이 풀립니다. 제 상담실에 오셨던 칠십일 세 이정남 선생님이 놀라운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결혼 사십 년 차였는데 최근 이십 년간 부부 관계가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이정남 선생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아내가 저를 완전히 남자로 안 봐요. 형제처럼 지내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방법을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일상의 자연스러운 터치, 구체적인 칭찬, 완벽한 분위기 조성. 삼 개월 후 이정남 선생님이 다시 오셨는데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내가 어제 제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여보, 요즘 당신 터치가 이십 대 때보다 더 좋아. 그때는 뭣도 모르고 성급했는데 지금은 여유가 있어서 정말 좋다고요. 저는 사십 년 결혼 생활 중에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눈물을 글썽이시며 말씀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 관계 전 준비가 완벽해도 실제 관계에서 실수하면 모든 게 물거품이 됩니다. 관계 도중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갑작스럽게 움직이지 마세요. 모든 움직임은 예고되어야 합니다. 갑작스러운 움직임은 놀람을 만들고 놀람은 각성을 차단합니다. 둘째, 단조롭게 반복하지 마세요. 같은 동작을 계속 반복하면 뇌가 지루해합니다. 삼 분 법칙을 기억하세요. 한 부위를 삼 분 이상 만지지 마세요. 같은 자극이 삼 분 이상 지속되면 신경이 둔감해집니다. 셋째, 침묵하지 마세요. 여성은 언어로 흥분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것을 솔직하게 말하면 됩니다. 당신 피부가 정말 부드럽네. 여기 만지니까 기분이 좋아. 당신 숨소리가 달라졌어. 이런 말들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질문하세요. 여기가 좋아? 더 세게 할까? 아니면 더 약하게? 질문은 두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상대방의 반응을 알 수 있고 질문하는 행위 자체가 배려로 느껴집니다. 마지막으로 제 상담실이 최고 성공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삼 세 정선생님과 칠십 세 아내분의 이야기입니다. 결혼 사십오 년 차였는데 최근 십 년간 아예 관계가 없었다고 합니다. 정 선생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우리 나이에 무슨 그런 걸 바라겠어요. 그냥 조용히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린 모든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렸습니다. 일상의 다정함부터 시작해서 구체적인 칭찬, 완벽한 분위기 조성까지 육 개월 후 정 선생님 부부가 함께 오셨습니다. 두 분 다 완전히 젊어져 있었습니다.
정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칠십삼 세에 인생을 다시 살고 있습니다. 아내와 이렇게 가까웠던 적이 사십오 년 결혼 생활 중에 한 번도 없었어요. 그때 아내분이 정 선생님 손을 꼭 잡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보가 요즘 정말 달라졌어요. 마치 새로 연애하는 기분이에요. 그 나이에 뭘 바라느냐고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네요. 여러분, 이게 바로 오늘 제가 전해드리고 싶었던 진짜 메시지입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요. 오늘 저녁 아내가 설거지할 때 뒤에서 살짝 안아보세요. 그리고 귓가에 속삭여 보세요. 당신 목덜미가 정말 우아하네. 그것만으로도 시작입니다.
오늘 백세건강 상담실에서는 육십구 세 김 선생님의 아내가 관계를 피하는 상황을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일상의 자연스러운 터치. 하루에 세 번 비성적 터치로 옥시토신을 분비시켜 신뢰감과 친밀감을 쌓아가세요. 둘째, 구체적인 칭찬. 예쁘다는 말 대신 목덜미가 우아하다, 손이 예쁘다 같은 구체적인 칭찬으로 자신감을 회복시켜주세요. 셋째, 완벽한 분위기 조성. 향기, 조명, 온도, 음악까지 모든 환경을 준비해서 심리적 안정감을 만들어주세요. 오늘부터 천천히 본인에게 맞는 방법으로 건강한 관계 개선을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같은 고민을 하는 지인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시니어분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관계가 행복한 백세를 만듭니다. 백세까지 사랑하며 사랑받자. 백세건강 상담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